전박이 형 현대차 날아가서 자살 마렵다. 지금 물어야지 현대차는. 자, 여러분들 현대자동차 지금 6% 빠졌거든요. 지금 물어야 됩니다. 이거 올라와요. 이거 무세요. 지금 물어야 돼요. 대한항공, 아 내가 대한항공 탈라 그랬는데, 아 이거 너무 늦었어. 근데 이거 지금은 늦었어. 지금 타면 안 돼. 왜냐면 지금 플러스 4.6%. 이거 지금 타는 건 무리야. 너무 늦었어. 어? 대한항공 올해 영업이익 200% 늘 듯? 너무 늦었어. 좋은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. 한컴위드요? 이걸 사라고요? 형님 왜 그러세요? 씨젠이 뭐예요 형님? 여기 씨젠은 뭐야? 시가총액 4조인데? 여기 큰데? 최대 실적에도 추락하는 씨젠 주가, 뿔난 주주들. LG화학 사라. 이건 더 오른다. 지금 사야 돼. LG화학 마이너스 3.7% 찍었는데? 지금 개 하향세인데? 3개월 많이 올랐구나. 많이 올랐네. 삼성전자. 삼성전자는 항상 똑같네. 야, 6만원일 때 샀으라. 42,000원까지 떨어질 때가 있었네. 뭐 이때 무슨 일이 있었나? 보잉이 그거잖아. 중국 항공주, 항공 그 뭐 관련된 거 맞지? 맞나요? 미국이네? 뭐야 이거? 야, 나는 근데 대한항공을 샀어야 됐을 것 같아. 아, 대한항공을 무조건 샀어야 됐는데, 아, 대한항공에 진짜 다 박았어야 됐는데. 대한항공이 나중에 코로나 풀리면 이게 오를까? 이미 많이 올랐다고? 한국전력? 한국전력은 뭐 이거 주가가 뭐 바뀌어 얘네는? 이거 그냥 우리나라 전기 아니야? 어차피 이거는 망할 수도 흥할 수도 없잖아. 근데 항공주는 지금 사는 게 맞아요. 그래요? 항공주 살 거는 근데 대한항공밖에 없죠. 아, 나 대한항공, 아니 내가 진짜 대한항공 살라 그랬었는데, 아 갑자기 너무 올라가지고 내가 들어갈 수가 없네. 아, 대한항공에 그냥 싹 다 그냥 심장까지 걸었어야 되는데. 한컴위드 오늘 떨어진 거 밀고 길게 한번 봐봐요. 한컴위드요? 2695억. 암호인증 기술을 바탕으로 보안 솔루션 제공하는 업체. 블록체인과 인스페이스 인수의 급등. 아, 나중에 한컴위드 안 샀는데 나중에 막 진짜 200, 300% 오르고 개 오르면 존나 웃기겠다. 건빵만 안 들었다고. 삼성 사고 6개월 뒤에 보자. 아니 삼성전자 이제 안 올라. 아니 삼성전자가 뭐 반도체 그런 걸로 해가지고 나중에 오르나요 여러분들? 형, 나 삼성 임직원인데 이번에 최대 상산 중이야. 그래? 삼성 6만원일 때 탄 사람들 진짜 부럽네. 근데 지금 삼성전자가 딱 사기 좋을 때 아니야? 걔 바닥 칠 때? 형들? 바닥은 아니네. 그러게.
존나 비싼데? 더 떨어져야 되는데 이거? 님들 주식 몰라서 그러는데 가격을 낮을 때 사서 높을 때 파는 게 이득이죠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
야이 김윤중 씹새끼야, 나 이마트 과일 상품 직원이다.
신세계건설 올해 호황기다. 진짜 지금 오른 건 오른 것도 아니래. 애들한테 정보 나눠주라 씨봉새야.
신세계 건설 주가? 시가총액 1950억. 하나에 47,000원. 아, 신세계 건설은 대통령이 직접 언급해서 벌써 오른 거라고? 아프리카 아직 안 팔았어요. 아, 아직 안 판 게 아니라 사지도 않았어요. 그게 스톡옵션 말하는 거죠? 그거 아직 나한테 기회가 안 왔어. 그 무슨 기간이 돼야 될걸? 아니 근데 왜 자꾸 한전을 사라 그러냐고 두루피야. 한국전력 어차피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잖아. 무슨 뭐 계기가 있냐고. 한전 호재라고 전기차 때문에? 아니 나중에 전기차가 더 이제 그 기름차가 없어지고 전기차가 활발해지면 한국전력 주가가 뛰어? 야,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? 2018년도에? 2018년, 아니 2015년 말에, 아니 뭐 이거 언제야? 이때 무슨 일이 있었어? 왜 이렇게 갑자기 이거 뭐 6만 원을 찍었어? 지금 사야 된다고? 너는 샀어? 한국전력? 왜 지금 자꾸 사라는 거야 이거를? 난 돈 있으면 사고 싶어? 제일 싸고 사람들이 안 사서. 근데 사람들이 저걸 왜 사지? 에이 절대 안 사지. 이런 것들이 오르긴 하잖아. 한전은 절대 안 망해? 맞아? 떨어지진 않아? 너 믿고 그럼 한번 타?
미나에디피아님 별풍선 62.
한전? 망하지는 않는다며. 장투할 거면 삼성전자랑 한국전력. 아 이제 그냥 그 넣어두고 그냥 썩히는 거? 아 근데 삼성 박아두면 또 재미없잖아. 8만원짜리가 뭐 20만원 될 일이 없잖아. 또 10만원 되기도 빡센데 재미없어. 윤주아 주식은 남들이 사고 싶어 하는 거 사면 돼. 그게 답이야. 아 비트코인 어플을 삭제했어. 이게 계속 보게 되더라고. 구매를 한 것도 아닌데 계속 보게 돼서 오늘은 이더리움이 얼마일까 뭐 이런 거 계속 보게 되니까 삭제해버렸어. 나는야 몽토가 보잉 자꾸 장투하라는데? 항공기 전문 업체. 그러니까 미국 항공업체라는 소리야? 뭐 전투기 이런 거 만드나? 보잉 장투하면 당연히 오르긴 해요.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. 근데 나는 이렇게 뭐 외국 거 사고 싶지가 않아. 우리나라 거 사야지. 두루삐가 자꾸 한전사래. 바보들아 한전사 쌀 때 사야지 왜 비싼 거 살려고 그래. 반도체하고 2차 전지가 대세야. 그러면 형님 삼성전자가 답인가요? 반도체? 아까 뭐 삼성전자가 반도체라며요. 삼성전자를 사야 되나요 그러면? 삼성 SDI가 반도체야? 이것도 많이 올라갔네. 와 50일대 샀어라. 와 30일대 샀어라. 와 이거를 왜 안 샀지? 신이시여 이걸 왜 안 샀지? 이건 너무 고점이네. 장기로 보면 고점 아니라고요? LG화학? LG화학을 왜 추천하는 거야? 뭐 미래에 뭐가 있어? LG화학이? 화학이 뭐 있어? LG화학은 사면 안 될 것 같은데? 레알 한전이랑 한컴이드 국순당 좋아요. 릴라 짱짱맨이가 아까 다른 사람들이 말했던 거 말하네. 국순당? 국순당은 뭐야, 씨발. 7.53%? 뭐 때문에 뛴 거야? 얘네 뭐 하는데? 릴라 짱짱맨이 5,000원에 샀다고 이거?